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식당은 한식당 좋은 식탁입니다.
Ouais. Ah non, c'est bon, j'ai déjà réservé.
요즘 한식당들이 정말 파리에 우후죽순으로 생기면서 가격대도 전반적으로 오르고 음식 퀄리티는 살짝 들쭉날쭉한 느낌인데 이렇게 주중 주말 상관없이 점심 세트 메뉴 제공에 맛까지 보장되는 좋은 식탁 같은 한식당은 정말 드문 것 같아요. 점심 메뉴 말고도 전골이나 찌개 같은 다인용 메뉴도 파니까 관심 있으시면 시켜보셔도 실망하지 않으실 거고요.
Ah ouais, on prend pas, ça fait trop peur.
저처럼 점심 메뉴를 고르시면 이렇게 본식뿐만 아니라 전식으로, 전식으로 샐러드랑 닭강정, 군만두 그리고 아이스크림도 주십니다.
Mhm. Ah, c'est copieux en plus, hein.
저는 이날 동기들이랑 같이 갔고 오징어 불고기도 시켰어요. 단점이라면은 가게가 작다 보니까 가시기 전 예약은 필수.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식당은 베트남 식당 뇽 수엔 사이공입니다. 발음이 맞는지 모르겠네. 하지만 전 최선을 다했어요. 기드 듀 파리 브이브이라고 이제 십오 유로 미만의 식사를 제공하는 파리 레스토랑 가이드에도 선정된 식당인데요. 저는 이날 어쩐지 따끈한 국물을 먹고 싶어서 소고기 포를 시켰습니다. 포는 시키면 저 앞에서 바로 국수에 국물을 담아서 서빙을 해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회전율이 좀 빠르더라고요. 파리에 베트남 음식점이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도 포로는 여기가 제일인 것 같아요. 사실 좀 아시아 식당들 중에서 서비스가 정말 내가 돈 내고 정서적인 학대를 받는 기분이 드는 공간들도 있거든요. 엘리웡 말로는 그게 맛집이라지만
You want them to ignore you.
특히 이제 십오 유로 미만은 카드 결제 안 받으려고 좀 까칠하게 구는 식당은 제가 좀 안 좋아해요. 근데 여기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포가 정말 맛있어요. 약간 감기 걸리거나 아플 때면 저는 생각나는 소울푸드가 이 레스토랑 포인 것 같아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식당은 생소하다면 좀 생소한 위구르 요리를 파는 식당입니다. 크로란? 크로란이라고 읽어야 하나? 원래는 다른 곳에 있었는데 지하에 가라오케 공간 만들려고 이쪽으로 이사하셨다고 하네요. 음식은 전반적으로 중앙아시아 음식이랑 공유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몇 년 전에 런던에 갔었는데 런던에서는 이렇게 중앙아시아 식당이 꽤 많았는데 이상하게 파리에선 잘 안 보여요.
어? 어?
이제 제가 기억하기로는 여기가 몇 년 전에 파리에 처음 생긴 위구르 식당이고 장사가 잘 되면서 요즘에 위구르 식당이 두 개 정도 파리에 더 생겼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위구르 요리, 특히 중앙아시아 요리도 좋아하기 때문에 많이 대중화가 되어서 이런 식당이 많이 생기면 좋겠어요. 저는 코르마촉을 시켰습니다. 위구르 요리는 약간 매콤한 맛이 있는데 그 매운맛이 마라나 고추장이 아니라 토마토 페이스트랑 섞여서 너무 맵지 않고 적당히 매워서 좋아요. 그리고 만약에 국물을 드시고 싶으시다면 위구르식 우동 요리에 밥을 추가해서 비벼 먹어도 맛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인도 식당은 뉴아킵 앙디앙 파리입니다. 사실 인도 식당은 육구보다는 파리 십구 동역 북역 그 근처에 모여있는데 그쪽이 확실히 가격은 싸긴 해요. 근데 가격이 그렇게 싸다 보니까 미리 음식을 만들어 놓고 손님이 주문하면 그거를 그냥 데펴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인도 음식을 먹고 싶을 때면 뉴아킵으로 옵니다. The Fork라는 어플로 미리 예약하고 오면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셔서 사실 할인 적용한 가격으로 비교해보면 십구 쪽 인도 식당이나 뭐 여기나 그렇게 크게 가격 차이가 나지도 않아요. 전 이번에 사모사 하나, 치킨 비리아니 그리고 라시를 시켰습니다. 인도 식당 특유의 집착적으로 치즈는 안 시켜라, 음료는 안 마실 거냐 이런 판매 유도가 있긴 한데 여기는 그래도 안 시키겠다고 하면 깔끔하게 거기서 그만두셔서 적당한 가격에 막 조리한 인도 음식을 가볍게 먹고 나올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자, 터키도 아시아니까 라는 이유로 넣어본 Restauration Delice Spécialités Turques. 아마 십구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에 케밥을 파는 식당일 거예요. 저는 이제 감자튀김에 케밥 이렇게 시켰고 음료 추가는 따로 안 해서 팔 점 오 유로 냈습니다. 이 근방에 워낙 힙한 케밥집이랑 중동 음식점이 많아서 여기도 참 단골만 오는 느낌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는 터키 친구가 여기 케밥이 파리에서 제일 맛있다고 소개해줘서 알게 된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 감자튀김이 정말 맛있어요. 주문하면은 바로 튀겨주세요. 그리고 케밥 맛은 고기가 적당히 부드러워서 좋아요. 그리고 여기만의 특이점이라고 한다면 각 테이블마다 놓여있는 칠리 파우더. 마요네즈, 케찹에 칠리 파우더 뿌린 감튀 조합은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식당은 마라탕이 생각날 때면 제가 가는 마라마라입니다. 시스템은 사실 한국 마라탕 식당이랑 똑같아요. 그릇에 원하는 만큼 담고 카운터 가져가셔서 이제 무게 재고 계산한 다음에 탕 종류랑 맵기를 고르시면 됩니다. 신기한 게 여기는 닭발이 마라탕 재료로 있더라고요. 제가 다른 데서 한 번도 못 봤는데 여기 원래 중국에서는 마라탕에 닭발도 넣어 먹나? 재료가 이렇게 밖에 전시되어 있긴 한데 손님이 워낙 많아서 금방금방 새 재료로 채우시니까 신선도 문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소스바는 조금 작은데 기본적으로 마라탕 소스에 들어가는 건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 땅콩 소스에 마늘 고수 넣어서 먹는 거 좋아해요. 그리고 제가 이날 호기롭게 맵기를 이 단계로 골랐는데요. 아, 그, 저 같은 맵찔이 분들에게는 일 단계 추천드립니다. 저 너무 매워갖고 막 땀 흘리고 코 푸니까 전날 화장이 다 지워졌어요, 이렇게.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식당은 벤또앤고, 일본 가정식 식당이에요. 벤또도 팔고 돈부리 종류도 판매하고. 파리에는 지점이 두 개 있는데 만약에 자리가 없으시다면 테이크아웃을 하셔서 근처 공원이나 카날 상마르탕 가셔서 피크닉을 하셔도 좋아요. 제가 간 날의 오늘의 메뉴는 연어 돈부리였는데 저는 어쩐지 좀 따뜻한 게 먹고 싶어서 치킨 가라야게 벤또를 시켰습니다. 여기는 정말 일본 분들이 하시는 곳이어서 그런가? 그러니까 미리 만들어서 냉장 보관한 거를 전자레인지에 데펴서 주는 게 아니라 주문을 하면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만들어주셔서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메뉴 옆에 따라온 사이드도 전부 맛있어요. 특히 저 이 단호박 퓨레랑 숙주나물 너무 좋아해요. 이제 가라야게도 주문 들어올 때마다 튀겨서 내놓는 거라 따끈하고 바삭하고 소스 찍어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가정식을 좋아하신다면 제가 항상 추천드리는 일식 레스토랑이에요.
자, 제가 좋아하는 파리 아시안 레스토랑 일곱 곳 전부 소개를 해드렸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